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닥터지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 현재 살아있는 선수는 단 4명입니다. 대진표를 보시면요. 김은지 구단이 결승에 가장 먼저 선착했고요. 그리고 오늘 대결 조승아와 스미레 승자가 최정 구단과 붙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기고 최정을 꺾어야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자, 두 선수 프로필 보시면요. 10대와 20대의 대결입니다. 두 선수는 11살 차이가 나고요. 랭킹도 딱 붙어있어요. 조승아가 5위, 스미레가 6위고요. 통합 랭킹도 조승아가 104위, 그리고 스미레가 106위입니다. 상대 전적도 3승 3패로 50%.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두 선수 5대5인데요. 자, 과연 누가 승리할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승아 7단의 흑번, 스미레 4단의 백번이고요. 두 선수의 마지막 대결이 지난 4월 4일이었습니다. 기사회 리그 3조에서 대국을 했었는데 그때는 조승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조승아의 기풍은 아주 경쾌하면서도 발빠르고 화려한 행마를 구사하는 실리형의 선수고요. 하지만 또 전투는 피하지 않습니다. 스미레의 기풍은 수읽기가 강점이고요. 실리보다는 세력형의 바둑을 구사하는데 방금 둔 이수도요. 4선에다가 갖다 뒀죠. 사실 보통의 기사들은 3선 이쪽이나 이쪽에서 올 텐데 스미레 선수의 돌을 보면 중앙 쪽으로 뻗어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4선을 가져갔습니다. 흑을 눌러가겠다는 거죠. 또 스미레는 엄청난 전투형의 기사입니다. 자, 이렇게 자세를 잡아두고 조승아 우변을 갈라갔습니다. 붙여서 젖혀서 들어가고요. 간명하게 정석을 하고 그리고 손을 빼서 흑의 약한 곳을 튼튼하게 지켜두니까 스미레도 이 한 점을 움직였어요. 현재까지는 뭐 잔잔하게 서로 탐색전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때 조승아다운 수가 나오는데요. 눈목자로 아주 화려하고 빠른 행마의 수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랬더니 날일자로 살짝 압박을 가고요. 여기 흑이 열다는 거죠. 지켜뒀습니다. 그리고 한 칸으로 두텁게 지켜두면서 추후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끊어가는 거를 노리는 거죠. 하지만 조승아 선수는 여기 뭐 당장에 들어오더라도 별거 없잖아 하면서 중앙으로 훨훨 나가버립니다. 자, 그랬더니 스미레 선수 붙여가는 자리, 여기 아주 좋은 자리죠. 젖혀갔습니다만 늘어가는 게 아니라 막아가는 게 좋습니다. 이거 한 점 잡다가는요, 여기가 파고 들어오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출혈이 너무 크죠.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단수치고 이어가는 게 정수고요. 한 칸으로 또 두텁게 나옵니다. 자, 그랬더니 흑도 머리를 하나 내밀고요. 스미레 선수는 아주 단단한 작전이에요. 여기는 이제 100% 백의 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한 25집 정도 되고요. 요렇게 해두고 조승아 7단 이곳을 들여다봅니다. 자, 백한테 이어달라는 건데요. 이거를 이어줄 리는 없죠. 스미레 한 칸을 띄어오면서 여기는 너가 먼저 끊으라는 거예요. 흑도 지금 여기를 끊는 게 무리수죠.
요쪽이 선수기 때문에 탁 갖다 붙이면 흑이 숨이 턱 막힙니다. 자, 그래서 조승아 선수는 하나 싹 들여다보고요. 그리고 밭전자로 들어가기. 이 한 점은 가볍게 보겠다는 거고요. 언제든지 끊어가는 것도 노리겠다는 거죠. 자, 바둑에서 밭전자는 째지 말라는 교훈이 있는데 인공지능은요, 교훈은 개뿔, 여기서는 아주 실전적으로 밭전자를 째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두게 되면은 나와야 되는데요. 그때 싹 젖혀가고요. 호구 선수를 만든 다음에 입구자로 야무지게 넘어가면서 실리 챙기면서 계속해서 이 흑을 공격할 수가 있죠. 하지만 스미레짱은 그냥 입구자를 갔습니다. 사실 이것도 비슷한 맥락이기는 한데요. 하지만 흑에게는 지금 선택권이 생겼습니다. 여기에 백이 먼저 하나 교환을 해뒀기 때문에 단수를 치는 것도 가능하지만 늘어가 버렸습니다. 조승아 선수. 그러니까 이 귀 쪽을 포기하더라도 여기를 차단해가는 게 힘이 좋다는 거죠. 자, 당연히 스미레 이곳을 파고들고요. 여기를 나가니까 한 점을 먹고 바꿔치기가 됐습니다. 백은 완생을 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여기가 신경 쓰이는 상황이고 스미레는 선수를 잡고 이 자리를 먼저 붙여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바둑의 난전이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기서 조승아 선수가 늘어가는 거를 선택할 수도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서로 타협이 되는 건데, 자, 근데 조승아 젖혀갑니다. 그랬더니 확 막아버리고요. 단수를 견디고, 자, 이때 조승아의 실수가 나와버립니다. A로 늘어서 살리느냐 아니면 B로 한 칸으로 지켜두느냐, 둘 다 너무 좋은 자리인데요. 바둑은 두 번 들 수가 없겠죠. 자, 흑은 어디를 선택해야 될까요? 이 장면에서는요, B가 아니라 A를 갔었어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 두는 순간 지금 넘어가는 거 보고 있죠? 그래서 백도 여기를 끊어갈 때 굴복하는 게 아니라요. 지금은 변신을 해버립니다. 두 점을 줘버리고요. 빵 따냄으로 두 텀을 잔뜩 쌓아두고 그리고 나서 이 자리 끊어서 싸움을 걸어가는 게 흑의 입장에서는 최선이었는데, 자, 실전에 그냥 지켜가니까 어떻게 되냐면 야무진 스미레 한 점을 잡아 먹어버리니까 실리로도 크고요. 여기 잡는 순간 백이 그 다음에 빵 따내면은 완생이죠. 그리고 이 흑은 동시에 미생이 돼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급소의 자리를 스미레가 먼저 가져가면서 지금 이 싸움 보시면은요. 자, 단수 치고 여기 하나 지켜두고요. 한 칸을 뛰어나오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백이 기분이 좋은 상황이에요. 이 자리도 먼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백이 한 세 집 정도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도 스미레 이쪽 입구자로 나온 거 블루 스팟입니다. 인공지능 추천수. 자, 여기서 스미레의 선택인데요. 중앙을 도망가느냐 아니면은 레이스를 치느냐인데 여기서 스미레는 레이스를 쳐버렸습니다. 이수의 의도는요, 요거를 흑이 잡더라도 내가 요거 접수하면은요, 이 바꿔치기는 백이 좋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게 정확했습니다.
그래서 조승아 선수도 바꿔치기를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자, 승부호흡을 보여주는 조승아, 여기를 들여다봤습니다. 와, 이 수는 더 크게 먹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도 안 대고 다 먹겠다는 거죠. 자, 스미레 굉장히 침착합니다. 일단은 받아줍니다. 지금도 이제 이거 먹으라고 기회를 준 건데 조승아 절대 먹지 않고요. 여기를 막아가면서 역시나 건드리지 않고 다 먹어버리겠다라는 건데, 자, 하지만 스미레 선수 내가 기회를 두 번이나 줬는데 안 먹었기 때문에 당연히 화가 나겠죠. 스미레짱은 이제는 내가 살려야겠다 라고 해서 여기를 젖혀가고요. 이때 말이죠. 조승아 선수가 그 길을 찾으면 이 바둑 굉장히 미세해질 수 있습니다. 자, 그 날카로운 수순이 어디냐면 일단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요. 그리고 나서 끊어갑니다. 백은 이쪽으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요. 단수를 치고 사석작전을 하는 거죠. 백이 잡아야 되는데 단수 한 방 치고요. 그때 쓱 올라오면은 이을 수가 없습니다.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 연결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 이거 확실하게 잡아두면은요. 지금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올 거거든요. 이 흑 대마도 온전치 않고 백 대마도 온전치 않죠. 그리고 흑은 요거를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알 수 없는 승부입니다. 반집 승부예요. 반집 승부. 자, 근데 이 수순을 찾는 거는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승아 그냥 일감으로 젖혀갔는데요. 늘어가니까 백이 여기에 공간이 생기면서 확실히 타개가 편해졌어요. 자, 여기를 늘었는데 지금부터 스미레 4단이 대박 잘 둡니다. 자, 여기서 받아주는 거는 또 바로 공격 당하기 때문에 좋지 않고요. 스미레 선수 바로 밀어가는 블루 스팟을 찾아냈습니다. 자, 조승아 선수도 이거 주는 거 안 먹어요. 이걸로는 성에 안 찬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자리 막아가면서 아주 끈질긴 승부호흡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때려내고요. 여기까지 이어가는 거 선수죠. 지금 이거 흑이 지켜야 됩니다. 그때 이렇게 그냥 살기만 했는데 사실 요것만 두더라도 지금 백이 5집이 좋지만 이 수로는요. 최대한 대궐을 짓고 사는 수를 선택했으면은 무려 백이 10집이 좋습니다. 자, 하지만 스미레는 안전한 길을 선택했고 백이 현재 5집이나 우세한 상황인데 문제는 뭐냐? 여기에 변수입니다. 지금 중앙에 이 백도 못 살아있고요. 여기 흑도 못 살아있고요. 지금 이 백도 아직은 미생입니다. 그래서 스미레 선수가 이 부분에서 실수를 하지 말아야만 승리까지 골인을 할 수 있는데 요술쟁이 패가 등장했습니다. 자, 팻감을 조승아 선수가 딱 끼워가는 거를 썼을 때 스미레 대장고에 돌입합니다. A로 받느냐 B로 패를 해소하느냐의 상황에서 지금 선택 잘하면은요. 무려 12집 차이로 벌려놓을 수 있고요. 잘못된 선택을 하면은 바로 바둑은 5대5가 됩니다. 하지만 장고 끝에 악수 둔다는 격언대로 스미레 이어가는 악수를 뒀습니다. 자, 이거는요, 지금 이거 관통당해가지고요, 스미레가 벌어놓은 게 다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백은 일단 무조건 여기를 끊고서 패싸움을 들어갔어야 돼요. 자, 팻감을 쓰고요. 때려내면서 이 패는요, 백보다는 흑이 훨씬 부담이 크죠. 왜냐면 대마가 걸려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패를 했으면 백이 대우세한 상황인데, 자, 스미레 선수 실수가 나와버렸습니다. 자, 여기를 이어가고요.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 때려내서 살아뒀어요. 이 백은 일단은 완생이고요. 다 받아주고 여기까지 선수를 하고, 그리고 조승아 이 자리를 와버리니까요. 지금 사실 이거 백이 이거 잡는 게 있기는 한데 이거를 견디고 여기를 온 거예요. 그러니까 조승아 선수는 여기 막아둔 다음에 그 다음에 흑이 여기 두면은 이거 다 죽죠. 그리고 너 지금 이거 못 살아있지 않냐. 내가 이거는 줄 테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내가 먹겠다. 그러면은 이거는 내가 또 바둑이 됐지 라는 얘기죠. 지금 이 수도 엄청난 승부호흡을 보여준 수고요. 버티는 수죠. 자, 실전에 스미레 선수도 이걸로는 지금 뭐가 바둑이 좀 이상해졌다. 이걸 느껴서 여기를 막아갑니다. 조승아 선수가 여기를 뒀을 때 이거 받아달라는 건데 스미레 여기를 두고요. 사실 지금 보이는 수는 이건데 이거 두면은 막아가지고요. 이거 계속해서 반집 승부입니다. 하지만 스미레 선수가 여기서 와, 이 수를 정확하게 찾아냈어요. 사실 인공지능이 아까부터 이거 계속 추천하고 있었는데 백이 못 살아있지만 여기를 붙여서 막아가면서 실리를 다 깨고 사는 게 좋다. 근데 스미레가 약간 불안불안했는데 이거 찾아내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이거를 정확하게 찾아냈습니다. 자, 흑이 끊어서 뒤로 돌아가는 선택을 하려다가 손을 빼고 이 자리를 오는데, 아, 이거 진짜 큰일 날 수입니다. 왜냐면 이거는 무조건 눈 감고도 여기를 넘어가 뒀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백이 여기를 막으면서 잡으러 올 건데 그때 들여다보는 수, 백을 이것도 지금 너 못 살아있다 하면서 괴롭히는 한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이쪽으로 끊으면 여기를 또 끊어가면서 백도 못 살아있고 여기 흑도 걸렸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바둑 굉장히 복잡해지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 들여다봤을 때 그냥 살고자 하는 거는요, 살고자 하면은 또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잡으러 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오히려 흑의 바둑입니다. 흑의 바둑. 자, 하지만 끈질긴 승부호흡을 보여줬던 조승아 선수가 들여다보는 실수를 했는데 이거 백이 안 받아주죠. 스미레 결정타를 여기서 날려버리는데요. 바로 여기 붙여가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활의 급소인데 지금 여기 이으면 넘어가서요. 아무리 흑이 몸부림 치더라도 치중 가면은 다 잡혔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그래서 실전에 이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끊어서 다 접수를 해버리니까요. 지금 무려 반집 승부에서 7집 차이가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조승아 선수 승부수 던져야겠죠. 자, 여기 두면서 지금 이 백대마 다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거 스미레가 살면은 스미레 승, 죽으면 조승아 승리입니다. 자, 마지막 사활. 여기가 선수죠? 그리고 여기도 선수입니다. 끊어야 되는데 여기를 치받아가서 이어버리니까요. 사실은 이거 여기가 공간이 너무 넓기 때문에요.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승아 선수가 이제 try를 하기는 하죠. 하는데 자, 백이 여기 선수한 다음에 이 자리를 막아버리니까요. 이거는 완생입니다. 아무리 바둑의 신이 오더라도 이거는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백이 선수로 살아가지고 손을 이제 스미레 선수가 돌릴 수가 있었고 여기까지 늘어가니까요. 와, 이거는 지금 이것까지 살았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를 두니까요. 이거 받아야 돼요. 안 받으면 백이 여기 끊으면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받을 때 딱 둬버리니까 이것도 살고요. 지금 중앙도 살았어요. 흑이 왔습니다만 이어가니까 완생이죠. 여기 두면 막아서요. 이으면 막아서 하나 둘 세 집을 내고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딱 살아버리니까 조승아 7단이 이제 해볼 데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두면서 스미레 4단이 패자조 결승에 진출합니다. 자, 그러면 스미레 4단은 최정 9단과 붙게 되고요. 그 대국의 승자가 김은지 9단과 결승 3번기를 치르게 됩니다. 네, 오늘 대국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